어머니, 아버지, 무릎 때문에 병원에 가면 운동 부족이다, 걸어라 해서 열심히 걸으셨죠? 그런데 걷고 나서 오히려 무릎이 퉁퉁 붓고 더 아플 때도 있었을 겁니다. 그때 정말 속상하고 앞으로 더 걸어야 할지 그만 걸어야 할지 몰라서 답답하셨죠? 걷고 나서 아팠던 건 걷기 자체가 나빠서가 아닙니다. 걷기 전에 이것을 안 해서 무릎 관절이 맷돌처럼 갈려나갔기 때문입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이것 없이 걷는 건 운동이 아니라 무릎을 망치는 노동이 될 수 있습니다. 사 년 전 걷기만 하면 아팠던 제가 통증 없이 걷게 된 비밀이 있습니다. 병원에서도 잘 알려주지 않는 걷기 전에 해야 할 이것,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영상 제목의 이것은 바로 내 몸을 바르게 운동하게 만드는 마사지와 스트레칭입니다. 에이, 별거 없네 하고 영상 끄시지 마세요. 돈 한 푼 안 들이고 평생 써먹을 무릎 비법을 챙겨가시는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앉은 자리에서 수십만 원 버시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왜 걷기 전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하지 않으면 무릎이 더 아플 수 있는지, 전에 마사지를 하고 나서 더 아팠던 이유가 무엇인지, 해결법은 무엇인지 별로 궁금하지 않다. 그냥 이 주 따라할 마사지와 스트레칭이나 보여줘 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에 영상 링크를 누르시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파이팅! 왜 걷기 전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해야 할까요? 잠깐 생각해 보실까요? 네, 최대한 바른 자세로 걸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디든 몸이 틀어져서 관절 주변의 근육이 짧아지면 관절면의 한쪽이 좁아지고 그 상태로 움직이게 되면 움직일 때마다 뼈와 뼈가 한쪽으로 쏠려서 맷돌 돌길이 갈리듯 연골이 갈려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통증이 생기거나 염증이 발생하겠죠? 그걸 오랫동안 방치하거나 혹은 회복되기도 전에 계속 염증이 생기면서 이리저리 안 좋아지면 질병으로 발전하기도 하는데요. 무릎 같은 경우 연화증, 관절염, 어깨 같은 경우는 오십견, 허리 같은 경우는 협착증 등이 그렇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질병은 쓰던 근육만 계속 써서 염증이 발생하고 몸이 틀어지고 조직이 제대로 회복하지 못하고 그것이 재발이 반복이 되면서 생깁니다. 이걸 쉽게 표현하자면 좌우든 앞 뒤로든 몸을 짝짝이로 쓰는 걸 방치하면 더 빨리 몸이 고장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몸이 짝짝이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선 어떻게 하면 될까요? 혹은 이미 짝짝이가 된 몸은 어떻게 해야 하죠? 앞으로 저와 함께 강한 근육과 약한 근육을 적절히 풀어주고 순환시키고 스트레칭으로 근육과 몸의 길이를 맞춰주고 바르게 맞춰진 몸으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관절 주변의 근육들이 골고루 움직이며 굳지 않고 관절이 튼튼해지고 순환도 잘 되고 염증도 잘 안 생기고 디스크나 오십견도 예방되기도 하고 통증이 없어지기도 하는 거죠. 이미 아프신 어머니, 아버지, 이미 내 몸은 글렀어 하고 몸을 방치하기에는 살날 동안 아프실 것들이 고통스럽잖아요. 아무것도 못하시고 병원에서 주사만 맞고 약만 먹는 것도 답답하시고요. 이미 많이 아프신 분들도 아프지 않지만 예방하고 싶으신 분들도 모두 저와 함께해요. 혹시 병원이나 센터에서 마사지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그리고 더 아파지신 경험은요? 이, 삼 일은 회복하느라 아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칠 일 이상 지났는데 더 아파졌다? 원인을 네 가지 경우로 추렸습니다. 첫째, 그냥 그맘때쯤 체력이 너무 떨어져서 회복력이 안 좋았을 경우. 둘째, 체력은 괜찮은데 마사지를 받고 일, 이 일 평소보다 더 무리를 한 경우. 잘못된 위치의 근육을 마사지 받은 경우. 자신의 회복력을 고려받지 못하고 너무 세게 마사지를 받은 경우. 마사지와 스트레칭과 운동 모두 나에게 맞는 강도와 위치가 있습니다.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잘 걷기 위해 꼭 필요한 핵심 근력 운동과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알기 쉽게 전해드리려 합니다. 걷는 것 하나만 바꿔도 내 몸과 일상이 놀랍게 변합니다. 걷기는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평생의 친구 같은 운동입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일상 속에서 가볍게 따라하다 보면 어느새 통증은 사라지고 활기찬 생활을 되찾게 되실 겁니다. 대신 꾸준히 해야 합니다. 구독자가 늘어나면 라이브를 켜고 같이 걷거나 구독자와 만나서 걷기 자세도 봐드리려 해요.
근데 제가 아직 유튜브 초보라 영상 만드는 게 서투르고 느려요. 조금 느리더라도 계속 저와 함께 해주실 거죠? 혹시 걸으실 때 불편한 곳이 있으시다면 주저 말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마사지와 스트레칭, 나에게 맞는 위치와 강도를 어떻게 찾을까? 나에게 맞는 운동과 운동 강도는? 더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올린 영상의 링크를 눌러보세요. 실제로 제가 몇 년간 해온 걷기 전 무릎 마사지, 스트레칭 중 하나를 영상으로 찍어서 같이 올렸으니 지금 바로 따라해 보셔도 좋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 하셔서 다음 영상 소식 빠르게 받아보세요. 함께 마음도 몸도 건강해져요. 다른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